밥 먹다가 말았어. 크게 크게 시작! 제가 제안을 하나만 드릴게요. 이걸 처음부터 끝까지 크게 읽기는 버거워요. 그럼 어떻게 읽을래요? 빨간 글씨에 힘을 줘보세요. 온탕, 냉탕, 탕수육, 마탕, 찹쌀떡 이런 식으로. 시작! 이게 뭐냐? 중심 세우는 거예요. 내가 어디다가 힘을 줄래? 어디에다가 내 핵심 역량을 발휘할래? 내가 여기 와서 뭘 배워갈래? 요거 하나만 갖고 있으면 인생이 재밌어요. 이걸 중심 세우기. 어려운 말로 셀프 리더십. 그러면 여러분 봅시다. 우리가 중심을 딱 세웠으면 변화 좀 해야지. 자, 볼펜 놓고 박수 한번 칠게요. 빨간 글씨의 박수. 빨간 글씨의 박수. 시작! 온탕, 냉탕, 탕수육, 마탕, 이게 아니고 온탕이 아니고 온탕이 아니고 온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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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탕, 탕수육, 마탕, 해! 시작! 아니, 이게 온탕, 냉탕, 탕수육 이게 아니라 이게 온탕, 냉탕, 탕수육이라고. 내가 보니까 나주화순을 기점으로 이쪽 분들이 잘해. 이쪽 분들이. 이것들 때문에 지금 욕먹는 거예요. 여기 이쪽만 보여줘. 시작! 잘하잖아, 잘하잖아. 여기 해봐. 시작! 지금 여기 때문에 안 돼요. 아, 영감님들 앞자리 앉아. 여기는 잘하시잖아요. 잘하는 분들은 한 번 더 변화해요. 요즘은 니것 내 것이 없습니다. 잘하면 빨리 벤치마킹하고 융합시켜서 우리가 그걸 콜라보를 해서 변화시키는 것이 트렌드예요. 그게 4차 산업혁명에도 맞아요. 자, 여기 잘하는 분들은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한 번 더 변화. 어떻게 할 거냐? 빨간 글씨를 읽지 말고 박수로 대셔. 온, 네, 수육마, 찹쌀 이렇게 지금 말았죠. 도전 시작! 지금 여러분이 갑자기 확 무너지니까 이것들이 엄청 좋아해요. 한 번만 더 기회 드릴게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사람 살려! 저수지에서 사람이 외쳤어요. 그러면 살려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자치단체나 기업이 우리 어려워요, 부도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은행에서 채권 다 회수해버립니다. 죽여버립니다. 그게 인간과 조직의 차이점이에요. 지금 여러분이 약간 실수를 하니까 이분들이 어버지가 좋아요. 다시 도전! 시작! 도전 정신 생기죠? 이 정도는 해볼 수 있어. 이 정도는 해볼 수 있어. 준비! 시작! 뭐 님이 게임 룰도 모르고 안 되는 건 넘어갑시다. 자, 이제 더 쉬운.